첫 번째, 종달리에 위치한 프라이빗한 독채 숙소 도록도록입니다. 도록도록은 앞마당에는 지미봉이, 뒤편에는 작은 동산이 있는 오래된 집을 새롭게 단장한 곳이에요. 휴식 이상의 즐거움을 제공하고 싶으셨던 호스트님이 마치 여행의 장면을 시나리오 플롯처럼 구상해서 정성스럽게 가꾸신 공간입니다. 실내 온수탕과 아일랜드 주방, 소파와 큰 창이 있는 다이닝 룸, 안락한 침실과 싱그러운 앞마당이 있는 바깥채와 앞마당부터 큰 침실과 다목적실, 다도를 즐길 수 있는 돌담마루, 실속 있게 갖추어진 든든한 주방, 센스 있는 소품으로 채워진 거실과 온수탕, 하절기 많이 찾으시는 외부 공간이 있는 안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월정리에 위치한 달이 머무르는 담 월정담입니다. 수영장이 있는 마당과 제주스러운 인테리어가 인상적인 이곳은 여유로운 휴가를 보내기에 안성맞춤인 공간입니다. 잔디가 깔린 마당과 이국적인 분위기를 자랑하는 수영장, 제주스러운 돌담벽과 한옥 구조를 인테리어로 사용한 내부 공간, 옛 멋과 현대적인 기술이 잘 어우러져 부족함 없는 쉼을 즐길 수 있어요. 월정리 바다와도 가까워서 바닷가를 걷다 보면 분위기 좋은 카페와 제주의 특색을 담은 음식점들도 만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이국적인 빨간 벽돌로 지어진 이 층 독채 숙소 제주소묘입니다. 조천읍에 위치한 이곳은 이국적인 인테리어와 얕은 수영장, 제주의 싱그러움을 느낄 수 있는 나무들이 인상적인 곳입니다. 작은 고양이라는 이름에 맞게 자연스럽게 모여든 고양이들을 만날 수 있어요. 이 층으로 지어진 독채 숙소인 제주소묘는 주방, 거실, 욕실, 세탁실과 나무 데크, 잔디 정원, 미니풀로 이루어진 일 층과 빔 프로젝터가 있는 방과 두 개의 발코니, 침실과 오름이 보이는 욕실이 있는 이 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제주소묘의 수익금 일부는 매월 네 곳의 동물복지단체에 기부되고 있어요. 예쁜 추억과 함께 길고양이들을 위한 사료와 치료 지원에도 힘을 보탤 수 있는 멋진 공간입니다. 네 번째, 넓은 마당과 귤나무 밭이 보이는 이 인 숙소 흐름입니다. 흐름의 공간은 건물의 중심인 카페동과 두 개의 객실, 그리고 린넨실로 이루어져 있어요. 카페동은 커피와 차를 즐기실 수 있도록 준비되어 있고 호스트님의 정성스러운 조식이 제공되는 공간입니다. 외부인은 들어올 수 없으며 두 팀만이 공용으로 이용하는 공간이에요. 객실은 카페동에서 각각의 복도를 통해 두 개의 문을 거쳐 들어갈 수 있으며 충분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프라이빗한 구조로 이루어져 있어요. 우드톤의 차분한 인테리어와 채광 덕에 따뜻하고 포근한 쉼을 즐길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사십오 평 규모의 저택 전체를 하루 한 팀이 사용하는 곳 아마빌레입니다. 이백오십 인치 홈극장, 핀란드식 건식 사우나, 안마의자, 모션베드 침대, 자쿠지, 스타일러, 바베큐 시설이 기본 제공되는 럭셔리한 공간이에요. 아마빌레는 제주 구좌읍 하도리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하도 해수욕장을 도보로 방문할 수 있는 위치예요. 성산 일출봉과 우도 동쪽에 위치한 오름까지 접근성도 매우 좋습니다. 내부는 퀸사이즈 침대가 하나씩 있는 침실 두 개, 아일랜드 테이블이 있는 다이닝 룸과 넓은 거실, 이백오십 인치 빔 프로젝터가 있는 이 층 소파 공간, 야외 자쿠지가 있는 실내 사우나, 그리고 온수풀 이용이 가능한 야외 수영장까지 넓은 만큼 여행에 필요한 모든 공간이 갖추어져 있는 멋진 숙소입니다. 여섯 번째, 한적한 우도에 지어진 예쁜 독채 펜션 서화우도입니다. 서화우도는 쾌적한 본채와 안락한 안채, 프라이빗한 수영장, 거기에다 안채와 야외에는 각각 하나씩 욕조가 준비되어 있어요. 나무로 만든 앤틱한 가구들과 돌담을 활용한 내부 인테리어, 그리고 센스 있는 소품들이 멋진 하루를 만들어줍니다. 욕실에는 향기로운 입욕제도 준비되어 있어요. 맑은 우도의 해수욕장이 바로 앞에 있어 바다를 보러 가기도 좋습니다. 비가 와도 밤새 빔 프로젝터로 영화를 보기 좋은 안락한 공간입니다. 첫 번째로 만나볼 숙소는 모던 빈티지 컨셉의 이 층 독채, 동광의 계절입니다. 이미 제주 인기 숙소인 헤이미쉬 제주의 두 번째 스테이로 마당이 있는 이 층 독채 펜션입니다. 각 층마다 침실과 별도의 화장실이 마련되어 있어 가족이나 단체로 머물기에도 좋습니다. 일 층 거실에는 마당을 바라볼 수 있는 큰 통창과 벤치 의자가 있습니다. 주방 공간에서 음식 조리가 가능하며 독특한 프레임의 창문을 통해 따뜻한 채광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곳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이 층 테라스인데요. 여느 카페 못지않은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저녁 무렵이면 노을빛이 빈티지한 색감의 가구와 어우러져 그 분위기가 더욱 돋보입니다. 두 번째, 혼자서도 부담 없이 방문할 수 있는 북스테이, 하다책 숙소입니다. 제주 서귀포시에 위치한 쉐어하우스인 이곳은 부엌 겸 거실 용도의 공용 공간과 이 인실 방 세 개, 각 방별로 이용하는 화장실 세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공용 공간은 열한 시 이후 소등이니 미리 알아두세요. 깨끗하고 담담하게 꾸려진 각 객실들은 휴식을 위한 공간인 만큼 채광과 청결에 특히 신경 썼다고 합니다. 이곳은 특별히 조식 서비스가 있는데 건강한 로렌빵과 수제 참깨 드레싱이 뿌려진 샐러드, 제주 맘소세지는 픽스 메뉴이고 제철 과일, 채소를 곁들인 정성이 담긴 건강식을 제공합니다.
세 번째, 아름다운 산방산을 바라보며 욕탕을 즐길 수 있는 화순양옥입니다. 안덕면 화순리에 위치한 화순양옥은 옛 구옥을 새로운 모습으로 복각한 총 면적 백이십 평, 실내 삼십 평 규모의 독채 펜션인데요. 야외 바베큐를 즐길 수 있는 마당을 지나 실내에 들어서면 두 개의 침실과 넓은 거실, 요리를 할 수 있는 주방이 있고 자쿠지 욕조와 풋스파를 즐길 수 있는 족욕탕도 갖춰져 있어요. 전체적으로 wood and white 톤 인테리어로 숙소 이름의 어감만큼이나 편안함과 따뜻함이 느껴지는 공간입니다. 네 번째, 구해줘 숙소에 출연한 동굴 미로스테이 다우당입니다. 협재해변 인근 옹포리에 위치한 다우당은 본채와 별채로 구성되어 있으며 제주 구옥을 리모델링하여 만들어진 공간인데요. 유럽 산토리니를 옮겨놓은 듯한 외관과 유니크한 인테리어, 야외 수영장이 돋보입니다. 야외에는 웨딩 촬영도 가능한 포토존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느 숙소에서 보지 못한 화덕이 준비되어 있다는 점도 특이한데요. 추가 비용 삼만 원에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실내에 들어서면 외관과는 또 다른 부드럽고 따뜻한 분위기의 거실, 제철 음식을 해먹을 수 있는 주방이 있습니다. 침실은 구름 조명 등 감각적인 소품들이 눈에 띄는데요. 특색 있는 욕실과 화장실을 지나면 동굴 속 노천탕에 온 듯한 분위기의 욕조 공간이 등장합니다. 별채에는 아늑한 분위기의 다락방이 있고 이글루 같은 공간에 미디어룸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다섯 번째, 제주공항에서 십오 분 거리에 위치한 감성숙소 무수별장입니다. 무수별장은 그 이름처럼 근심 없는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공간인데요. 작은 마당을 가진 독채 숙소로 세 개의 침실을 가지고 있어 친구나 가족, 단체로 머물기에도 좋은 숙소입니다. 이곳의 가장 매력적인 점은 유자나무가 보이는 창문 아래 마련된 휴게 공간입니다. 작은 매거진 랙에는 여유롭게 읽기 좋은 에세이와 소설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주방에는 우드 싱크대를 중심으로 세탁기와 냉장고, 조리기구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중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 바로 식기건조기인데요. 설거지와 마무리까지 훨씬 쉽게 마칠 수 있어 편리했습니다. 여섯 번째, 깊은 잠을 부르는 편안한 스테이 코끼리잠입니다. 제주 애월읍의 작고 낮은 지형의 마을, 금성리에 위치한 이곳은 이천십구 년 젊은 건축가상 수상자 푸아하 프렌즈에서 건축한 주거 공간입니다. 자연과 건축물의 조화를 중심으로 시간의 변화에 따라 빛이 주는 디테일을 담고 있는데요. 공간의 지속성을 중시한 내부는 제주의 자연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코끼리는 편안한 환경에서 깊은 잠을 잔다고 하는데요. 그런 깊은 숙면을 취할 수 있도록 적당한 탄력을 가진 매트리스와 좋은 소재의 깨끗한 침구에 특히 신경을 쓴 공간입니다.